자, 우리가 유학을 마치고 취업 비자를 받기 전에 OPT라는 게 주어지는데 그 OPT를 3년을 받을 수 있는 전공을 우리가 STEM 전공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STEM 전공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우리가 OPT를 3년을 받기 때문에 마치 취업이 굉장히 쉬워진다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유학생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STEM 전공들, 뭐 이공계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것들인데 STEM 전공은 한 400여 개 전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공이 STEM 전공인지는 그 코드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꼭 유학 전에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꼭 필요하고요. 다만 STEM 전공을 했다고 할지라도 OPT가 자동으로 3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전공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1년은 일반 OPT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STEM 전공자들은 추가로 2년을 더 받는 것이죠. 그래서 2 years extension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익스텐션을 할 때 중요한 게 무엇인가 하면 자동적으로 2년이 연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2년을 연장할 때는 회사에서 E-Verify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자, 앞에 있는 1년짜리 OPT 할 때는요, 이런 절차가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무급으로 해도 내가 어느 회사에 소속만 되어져 있으면은 요건이 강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OPT 1년을 행사할 수가 있는데 1년이 끝나고 특별한 STEM을 전공한 학생들에게 2년의 연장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유급이어야 되고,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회사에서 E-Verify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E-Verify가 뭔지는 그냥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면 우리 회사에 있는 모든 종업원의 정보를 이민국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급여를 얼마를 받고 있고 어떻게 지금 일을 하고 있고 해고되고 어떻게 누가 나오고 이 모든 절차를 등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유학생 한 명의 OPT STEM 학생을 채용하기 위해서 100명이 넘고 200명이 넘는 모든 직원들의 정보를 이민국에다가 제공을 해야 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번거롭죠. 또 제공을 하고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유학생들이 E-Verify를 모른 채 STEM 전공이면 무조건 3년이 가능한 줄 알고 시작을 했다가 1년만 OPT라고 그냥 연장이 안 되고 돌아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미국 내에서도 칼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핵심은 뭐냐면 일반적으로 회사들도 E-Verify가 뭔지를 모르고 학생들도 잘 모른다라는 거죠. 더불어서 이거를 아는 회사들은 이게 너무나 번거롭기 때문에 예를 들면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굉장히 큰 회사들은 이 시스템 자체를 전담하는 부서가 있고 전담하는 요원들이 이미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익숙하지만 일반적인 중소기업들은 이 절차가 너무나 까다롭고 어렵기 때문에 아예 유학생들 채용을 처음부터 꺼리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심지어 STEM 전공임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미국에서 그럼 취업하기 위해서 STEM 전공인 경우에도 무엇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